이건희 회장의 명언. 부자 옆에 줄을 서라. 산삼밭에 가야 산삼을 캘 수 있다. 부자처럼 생각하고 부자처럼 행동하라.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부자가 되어 있다. 남의 잘됨을 축복하라. 그 축복이 메아리처럼 나를 향해 돌아온다. 힘들어도 웃어라. 절대자도 웃는 사람을 좋아한다. 마음의 무게를 가볍게 하라. 마음이 무거우면 세상이 무겁다. 자신감을 높여라. 기가 살아야 운이 산다. 장사꾼이 되지 말라. 경영자가 되면 보는 것이 다르다. 서두르지 말라. 급히 먹은 밥은 체하기 마련이다. 세상에 우연은 없다. 한 번 맺은 인연을 소중히 하라. 본전 생각을 하지 말라. 손해가 이익을 끌어온다. 작은 것 탐내다가 큰 것을 잃는다. 무엇이 큰 것인가를 판단하라. 지갑은 돈이 사는 아파트이다. 나의 돈을 좋은 아파트에 입주시켜라. 효도하고 또 효도해라. 그래야 하늘과 조상이 협조한다. 있을 때는 겸손하라. 그러나 없을 때는 당당하라. 한 발만 앞서라. 모든 승부는 한 발자국 차이다. 마음이 가난하면 가난을 못 벗는다. 마음의 풍요를 심어라. 샘물을 퍼낼수록 맑은 물이 솟아난다. 아낌없이 베풀어라. 이건희 회장 명언. 끝.